자, <laughs> 저기 볼게요. 자, 요거, 요 문제 볼게요. 자, 함수가 그려져 있어서 좀 그나마 좀 편안하긴 한데 잘 봐. 일단 에프 사분의 파이, 삼분의 파이가 값이 문제에 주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사분의 파이 대입하면 여기가 이제 루트 이분의 일 나오니까 삼승하면 이 루트 이분의 일에 자, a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거 루트 이분의 일의 b, 루트 이분의 일의 b 나와서 자, 걔가 이제 문제에서 삼 루트 이가 나온다. 자, 요거 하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f 삼분의 파이는 여기다 대입하면 사인 이분의 루트 삼이니까 여기 대입하시면 팔분의 팔분의 삼 루트 삼의 a가 되고, 자, 여기다 이분의 루트 삼의 b가 되겠지. 이분의 루트 삼의 b가 이제 오 루트 삼이야. 그래서 얘네들 이제 연립할 수 있어요. 알겠죠? 자, 연립방정식을 때리시면은 저 a가 십육 나오고, a가 십육 나오고, b가 이제 이가 나오는데, 마이너스 이가 나오는데, 이건 계산 편의상 넘어갈게요. 알겠지? 자, 그래서 이제 a가 여기 십육이고요. a가 십육이고, 자, b가 이제 마이너스 이가 나오면서 이 삼각함수 모양의 대, 모양을 대충 알 수 있고요. 자, 그럼 여기 이제 높이가 이제 십사라는 걸 알, 아, 일단 십사라는 걸 일단 좀 이따 하시고, 이거 <laughs> 미분 치시면은, 얘를 미분 치면 이제 f prime x가, f prime x가 저거 이제 십육에 저거 십육, 자, 사십팔 일단 떨어질 거고, 삼 떨어지면서 사십팔에 sin x의 제곱에다가 자, 속미분 코사인 x 곱하고 마이너스 이의 코사인 x 이렇게 묶으시면은 얘가 이제 이십사에, 아, 이에 코사인 x로 묶고요. 코사인 x로 묶고, 그 다음에 <laughs> 남는 값이 이제 이십사의 사인 x의 제곱, 사인 x의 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쓸 수가 있거든요. 그럼 이제 그 값이 어디서 나오냐면 저 코사인이 영 되는 값에서 그 값 나오, 그 값이 나와서 거기가 이제 하나가 이분의 파이, 코사인 또 영 되는 점이 하나는 이분의 삼 파이, 코사인 영 되는 점이 이제 이분의 오 파이 이렇게 된다는 게 확인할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 추가로 이거 사인이 루트 이십사분의 일 되는 점이 극값인데 뭐 그런 지점들이 이런 데로 존재를 하게 될 거야. 이해가요? 자, 저런 데 존재하게 될 건데, 실제로 이제 사인 x 대신에 루트 이십사분의 일이라고 넣어보면은 여기 되게 작은 값이 나와서 일보다 작은 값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자, 그리고 여기 이분의 파이를 대입하면 여기 십육 마이너스 이가 되면서 높이가 십사가 된다는 얘기니까, 아, 문제 이제 세 번째 줄에 t가 일에서 십사라는 얘기는 그냥 여기하고 여기 사이에서 t를 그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높이 t를 이렇게 높이 t를 이 위치에서 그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 이해가세요? 자, 그럼 이제 저기서 이제 얘가 만나는 지점이 있을 거고, <laughs> 여기 만나는 점 첫 번째 지점을 내가 이제 엑스 원이라고 해. 여기 두 번째 지점을 엑스 투라고 해. 그 다음에 여기 세 번째 지점을 엑스 쓰리라고 하고, 여기 네 번째 지점을 엑스 포라고 해.
이렇게 쭉쭉 구해 나가거든요. 엑스 파이브, 엑스 식스 이렇게 구해 나갈 건데, 자, 최종적으로 내가 얘를 갖다가 적분해, 적분. 저거를 뭐 일일 때도 하고 이일 때도 하고 몇일 때까지? 백일 때까지 전부 하자는 얘기인데, 가만히 보시면 엑스 원이건 엑스 투건 엑스 쓰리건 간에 t의 위치는 높이는 항상 고정이죠. 그죠? 높이는 고정, 고정값이고, 자, 이건 고정, 고정된 값이고, 자, 이게 f prime 엑스 원, f prime 엑스 투가 하나는 기울기가 양이고 하나는 음이지만 이거 대칭성이 있을 것 같다는 생각 들죠. 그죠? 대칭성이 있으니까 엑스 원, 씨 원하고 씨 투랑 더하면 사라질 거고 씨 투, 씨 쓰리로 더하면 사라질 거고, 이해 가요? 대칭, 대칭성 있게 서로 사라질 거고요. 자, 맨 마지막에 이제 백일만 하나 남을 건데, 백일 번째, 백일 번째 놈도 어차피 여기서 이렇게 가고 있을 테니까 여기 있는 거랑 결국 똑같지 않을까. 알겠지? 결국에는, 자, 이렇게 주어져 있지만 결국 뭐 하나 구하면 돼? 씨 원 하나 구하면 되는 문제가 되지 않을까. 대칭 있게 다 쭉쭉 지워질 거라고 생각하면 요거 하나만 잘 구하시면 돼. 이해 가요? 괜찮니? 그럼 씨 원만 잘 구하시면 되고, 자, 씨 원의 경우에는 <laughs> 씨 원은 integral 삼 루트 이에서 오 루트 삼까지, 자, 오 루트 삼까지, 자, 저거 이제 f prime, f prime 엑스 원, 그 다음에 여기 t, 그 다음에 뭐라고 할 수 있냐면 dt. 자, 이거를 이제 계산을 하는 문제가 됩니다. 저거 이해 가시죠? 괜찮니? 자, 그러면 이제 쟤를 갖다가 첫 번째로 이제 무슨 생각을 할 수가 있냐면, 첫 번째로 여기가 이제 높이가 t인 지점을 잡았을 때 여기를 보통 이제 우리가 보통 뭐라고 쓰냐면 f inverse t로 잡지 않니? 이해가요? 그래서 역함수를 생각해. 높이가 t인 지점 보통 x좌표 찾을 때 역함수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고, 아니면 두 번째로 그냥 그냥 때려도 상관이 없어. 자, 근데 잘 보세요. 자, <laughs> 일단은 f inverse에다가 잘 봐. f 그 f에다가 잘 봐. 저기 여기가 이제 엑스 원 자체가 엑스 원 자체가 뭐니까 이거 f inverse 몇이니까 t니까, 자, 여기 f prime 엑스 원이라고 하면 여기다 f prime 이거다라고 생각을 하셔도 되는 거지. 역함수를 이용하면 이렇게 풀 수가 있고, 어 그럼 내가 이제 f랑 f 인버스를 합성하면은 합성하면 t가 나온다는 거 알고 있는데, 이거 미분쳐 f prime f 인버스의 t에다가 속미분 f 인버스의 prime의 t 이렇게 하시면 여기가 몇 나와? 일 이렇게 된다고 얘기할 수 있겠지. 이해가요? 어, 그러면은 자, 이마만큼, 자, 요마만큼이 요마만큼이 딱 f prime 엑스 원이잖아. 이게 f prime 엑스 원이잖아. 이해가요? 이마만큼이 딱 f prime 엑스 원이니까, 자, f prime 엑스 원분의 일을 하시면 f inverse prime t로 바꿀 수 있어. 얘를 갖다가. 이해가요? 자, 그러면 얘를 내가 integral, 자, <laughs> 저거 삼 루트 이에서 삼 루트 이에서 어디까지? 오 루트 삼까지 저거 t 곱하기 f 인버스의 prime의 t다. dt다. 자, 제가 이렇게 문제를 잡고 풀 수 있거든요. 저거 이해 가니? 괜찮아요? 자, 이렇게 문제를 풀 수가 있고, 자, 제가 이거 역함수를 적분할 때, 역함수 적분할 때 얘를 어떻게 할 거냐면, 자, 내가 이걸 <laughs> 어떻게 할 거냐면, 내가 에프엑스원을 지금 에프엑스원을 내가 지금 t라고 한 거잖아요. 에프엑스원을 t라고 한 거잖아요. 그치? 그러면 이걸 갖다가 자리를 바꾸면은, 자리를 바꾸면은 F, F 인버스에, F 인버스의 t가 몇이 되고 엑스원이 되고, 자, 이걸 미분 치면은 F 인버스의, F 인버스의 prime의 t의 dt가 이게 이제 얼마가 돼? 티엑스원이 될 테니까 쟤를 이렇게 수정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F inverse prime t의 dt 이마만큼을 뭐라고 바꿔주시고 저만큼을 티엑스원으로 바꿔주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F, t 대신에는 에프엑스원이라고 딱 에프엑스원이라고 티원 자리에 갖다 쓰시고, 무슨 얘기 가요? 그 다음에 삼 루트 이일 때, 자, t가 잘 봐. t에 관한 적분이니까 t가 삼 루트 이일 때 엑스원 좌표 얼마냐면 여기 여기 있어요. t가 삼 루트 이일 때 엑스원 좌표가 사분의 파이고 오 루트 삼일 때 얼마다? 삼분의 파이다라고 주어져 있으니까 여기가 이제 사분의 파이에서 어디까지? 삼분의 파이까지 에프엑스원만 적분하면 되는 문제다. 알겠지? 이러고 계산만 하시면 끝나거든요. 역함수를 이용하면 이렇게 접근할 수가 있고, 저기 이제 역함수가 아니어도 그냥 여러분들 그냥 이거 <laughs> 역함수로 풀지 않아도 그냥 풀 수는 있는 게, 역함수를 풀지 않아도 봐봐. 저기서 <laughs> 그냥 굳이 역함수가 안 떠올라도 우리가 저기서 이제 관계식 하나가 있으니까 에프엑스원이 몇이라는 거 알고 있어? 자, 이게 더 편안할 수도 있거든요. 에프엑스원 대입하면 몇이 되니까? t가 되니까 그냥 f 요걸 갖다가 미분 치시면 이거 나올 거잖아. 그죠? 그럼 f prime 엑스원이 몇이 되고 이거 f prime 엑스원의 dx가 몇이 되고 dt가 되고, 무슨 얘기 가요? 자, 이렇게 다 한번 생각을 할 수가 있을 거고, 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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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촬영은 촬영 망한 것 같은데, 아, 다시 찍어야 되겠다. <laughs> F prime, 아, 망했어. F prime 엑스원 디엑스가 디티다. 이렇게 해줄 수가 있고, 자, 이거 이제 삼 루트 이에서 요거를 제가 이 f prime 엑스원 대신에 f prime 엑스원을 그대로 쓰시고 f prime 엑스원 그대로 쓰시고 여기다 이제 t 그대로 쓰시고, 자, 여기다가 이제 dt 대신에 제가 이거를 갖다 넣는 거야. 그냥 f prime 엑스원 디엑스를 그냥 갖다 박아도 상관이 없죠. dt 대신에 이렇게 갖다 박아주시면 여기 딱 지워지면서 어 이거 엑스원에 관한 적분으로 바뀌게 되는데, 그 구간을 어떻게 적냐면 요 t 대신엔 다시 또 에프엑스원으로 바꿔 적으시고 에프엑스원으로 바꿔 적으시고 티엑스원이라고 적으시고, 자, 아까처럼 똑같이 여기 사분의 파이에서 어디까지? 삼분의 파이까지 대응 지점은 똑같이 나올 거야. 알겠지? 그냥 바로 치환적분으로 가셔도 별 상관이 없어. 이해가요? 물론 치환하는 방식이 특이하긴 하나 관계식 주어져 있는 거 있으니까 이거 이용해서 계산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거 계산하시면 integral 사분의 파이에서 이거 삼분의 파이까지 에프엑스원은 저기다 쭉 대입하면 십육의 사인의 엑스원의 삼승 마이너스 이의 사인의 얼마? 엑스원이고 이거 dx 이렇게 봐줄 수가 있겠지. 저 이해 가셔요? 자, 저렇게 되고, 자, 이거 사, 사인 홀수승 있으면 보통 치환적분이거든요. 치환적분인데 계산력도 좀 약간 필요해. 그래서 사분의 파이에서 여기 삼분의 파이까지 사인 엑스원을 딱 뽑아. 사인 엑스원을 딱 뽑으면 여기가 이제 십육의 사인 엑스원의 제곱, 엑스원의 제곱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될 거고, 자, 여기다가 이제 뭘 하시 때릴 거냐면 사, <coughs> 사인 엑스원 대신에 일 마이너스 코사인 엑스원의 제곱으로 바꿔주시고 코사인 x를 t로 치환하면 치환적분이 됩니다. 이해 가세요? t로 딱 치환하시면은 저 계산이 어떻게 되냐면 이분의 루트 이에서 이분의 루트 이에서 삼분의 파이 코사인에 대입하면 아마 이분의 일인가 이렇게 나오고, 여기가 이제 십육, 여기 십육 빼기 이 하면 십사가 나오고 십사가 나오고 코사인 엑스원이 아마 t의 제곱이 될 거고, 어, 이거 치환적분하면 t의 제곱이 될 거고, 여기 저거 t랑 똑같으니까 k로 치환합시다. k의 제곱이 될 거고, 여기 십육 곱해지니까 십육 케이 제곱이고, 그 다음에 sin 엑스원 디엑스가 디케이다. 이거 계산하시면 삼분의 십칠 루트 이 마이너스 삼분의 십구가 나와. 알겠지? 계산은 여러분들이 하는 걸로. 고생하셨네요. 네. 뭔가 아쉬운데. 다시, 다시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막 드는데. 어, 승질나.